지금 이제 결실을 맺기 위해서 감자꽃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기도 하고, 저쪽엔 또 흰색으로 피기도 하고, 감자를 같은 걸 심은 것 같은데 보라색, 흰색 이렇게 피네요. 그리고 이쪽에는 우리가 마디호박을 심었는데 마디호박이 벌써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꽤 많이 달렸어요. 사실 마디호박 농사는 처음 짓는 건데 굉장히 신기하게 보이네요. 마디호박이 뭐 주렁주렁 굉장히 많이 달렸어요. 그리고 완두콩, 무엇보다도 이 완두콩이 농사지어 보면은 참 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잘 열리고, 그래서 이거를 완두콩을 그냥 따가지고 생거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. 이거 완두콩 먹는 소리거든요. 생양 완두콩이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완두콩은 조금 실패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달린 거는 다 잘 달렸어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제 아마란스 꽃차가 굉장히 이쁘게 이렇게 잘 크고 있고, 저쪽 아마란스 옆에 상추가 있는데 상추를 어제 여기 문을 좀 제대로 안 닫았더니 고라니가 앞에만 싹 뜯어먹고 갔어요. 그래서 여기 이게 밭농사는 그야말로 고라니와의 두뇌 싸움입니다. 그래서 얼마나 울타리를 잘 해놓느냐, 이것도 굉장히 관건이에요. 그래 지금 이제 결실을 맺기 시작한 법등사 텃밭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은 1단, 아랫단 밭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요. 저쪽에는 옥수수를 심었더니 옥수수가 참 잘 되네요. 지금 힘을 받아가지고 잘 크고 있습니다.